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심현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할리우드 대표 여배우 마릴린 먼로. 그녀의 아름답고 화려했던 모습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런 그녀의 드레스와 개인 물품들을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함께 가보시죠. 출렁거리는 금발머리와 반쯤 감은 눈, 매혹적인 붉은 입술과 입가의 점, 그리고 지하철 환풍구 위에서 치마를 펄럭이며 천진하게 웃는 모습. 바로 그것이 우리가 떠올리는 할리우드 고전 여배우 마릴린 먼로의 이미지일 텐데요. 대중문화의 상징이자 모든 남성의 연인이었던 그녀. 세상을 떠난 지 반세기가 지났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는 현재 먼로의 유품을 전시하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그녀가 입었던 의상 열다섯 벌과 함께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삼십육 년의 짧지만 화려했던 삶을 담은 그녀의 사진들과 개인 물품들이 전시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You're gonna see a retrospective of Marilyn Monroe's life from six months old and to the very end.
역사 수집품 경매업체 프로파일스 인 히스토리가 개최한 이번 전시회에는 당시 이십 세기 폭스 영화사 임원이자 자신을 배우로 이끌어준 벤 리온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필 편지도 처음 공개됐습니다.
We have the photograph in the case over there that says, "Dear Ben, you found me, you named me, and you believed in me when no one else did."
마릴린 먼로의 유품들은 오는 시월 경매에 붙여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물품 하나당 적게는 몇백 불에서 많게는 몇십만 불에 팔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일본에서는 장례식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장례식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장례식 박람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일본 도쿄에서는 올해 사 회째를 맞이한 장례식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운구에 필요한 차량부터 꽃에 이르기까지 장례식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들이 전시됐는데요. 일본이 고령화 저출산 사회로 진입하면서 장례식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박람회에는 삼백사십사 개의 회사가 참여했는데요. 지난 사 년 동안 참여 기업의 수가 두 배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にせんよんじゅうねんまで毎年死亡者数が増えるという、これ総務省の統計がございまして。
고독사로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위해 한 회사에서는 가족들에게 사망 소식을 알리고 시신이 발견된 공간의 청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 장례식에서는 잘 볼 수 없는 풍선이 등장해 관심을 받았는데요. 풍선에 자신의 유해를 담아 날려 높은 곳에서 터지면 산이나 바다에 뿌려지는 장례 아이템입니다.
一人暮らしの方も結構多いですね。で、そういった方々やっぱり、要するにお墓持ってないっていうことで、それでの散骨にしようという方がもうだいぶ増えてきてますね。
계속되는 독거노인 증가로 장례 절차가 일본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점차 간소화되고 있는데요. 상황은 바뀌어도 고인을 보내는 슬픔의 깊이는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스트리아 빈 동물원, 당근을 먹으며 여유롭게 앞발로 그림을 그리는 판다가 화제입니다. 판다 양양이 그림 그리기는 간식으로 준 대나무로 뭔가를 끄적이는 것을 본 동물원 사육사들이 양양이에게 대나무와 풀로 만든 붓을 쥐어주면서 시작됐는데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양양이는 벌써 백 점이 넘는 추상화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한 점당 판매 가격은 약 오백육십 달러로 오스트리아 동물원은 판매 수익으로 화가 양양이의 화보집을 만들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볼리비아에 사는 훌리아 플로레스 콜케 할머니. 천구백 년 시월 이십육일 산골마을 사카바에서 태어나 올해 백십팔 세가 됐는데요. 비공식 세계 최고령자입니다. 백십팔 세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여전히 활기가 넘치는 할머니는 남미 전통 소형 기타인 차랑고 연주가 취미며 가끔 케이크를 먹고 탄산음료를 마시지만 평소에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조카딸은 항상 활동적인 할머니의 성격이 장수의 비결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리포트 심현지였습니다.